QSENN Q75 가스켓 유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키보드는 기계식 스위치를 사용하여 뛰어난 타건감을 제공하며 가스켓 구조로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 유무선 블루투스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